오늘은 새미네부엌 뭐야 이게 오이소박이 양념 이거 해가지고 오이소박이를 간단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이 양념 약간 마늘이랑 이것저것 돼 있는 건데 여기다가 이제 고춧가루 넣고 부추 해가지고 버무리기만 하면 끝인데, 익혀 먹는 걸 별로 안 좋아하니까 아삭하게 무침 형식으로 해가지고 만들고 나서 바로 좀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긴 지금 친정에 왔는데 이 근처에 도깨비 시장이 있거든요. 지금 오이는 3개에 1,490원, 개당 한 500원 정도 하는 것 같고, 부추는 이게 지금 반단 정도 되는데 한 단은 1,500원에 샀습니다. 여기가 물가가 아주 저렴해요. 지금 오이를 잘라야 되고 할 거는, 그리고 부추를 좀 잘라야 되고 양념 만들어가지고 이제 속을 해가지고 넣어야 되는데, 지금 양념 속 넣고 실온 숙성 1일하고 먹으면은 좋다고 하는데, 일단은 오늘 만든 거 바로도 먹어볼 거고, 실온 숙성해서 내일 또 한번 먹어볼게요. 볼에 양념을 넣어주고, 냄새가 보자. 그러니까 마늘이랑 젓갈이랑 설탕이랑 이런 것들이 다 그냥 한꺼번에 들어가서 여기다 이제 고춧가루만 넣으면 바로 그게 김치 양념이 되는 걸로. 그리고 이런 거 잘못, 이게 초보자들은 계량이 힘드니까 재료를 사는 것도 귀찮지만 계량이 힘드니까 이거는 아예 그냥 고춧가루만 섞으면 맛있는 게 바로 되는 거니까. 보니까 여기 보니까 새우액젓, 멸치액젓, 소금, 다진 마늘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네. 설탕 이런 게 김치 양념 풀도 들어가 있고. 그러니까 고춧가루만 넣으면 이제 바로 양념이 되는 거죠. 아빠 밥숟갈로 고춧가루 7스푼. 아빠 밥숟, 아빠 밥숟, 밥숟가락, 버퍼링. 왼손으로 넣어야 되나 이게? 하나, 둘, 일곱. 섞어. 와. 이게 안에 막 양념, 갖은 양념이랑 그 풀까지 다 들어가 있으니까는 그냥 하자마자 약간 그렇게 되네. 오, 신기한데? 근데 이게 지금 원래 지금 이 양념 하나가 사실 그 오이 네다섯 개 분량인데 지금 오이를 3개밖에 못 사가지고 나머지는 대신에 부추를 좀 많이 해가지고, 부추 좋아하니까 부추를 좀 더 많이 해가지고 할 건데 이 양념으로 다 버무릴 수 있을까 모르겠네. 아니 이제 이게 이제 버무려져가지고 김치 속이 이제 되는 거여가지고 그거 하는데 일단은 부추 반단 중에 거기에 또 이제 2분의 1은 좀 잘게 1cm로 잘라가지고 이거를 양념이랑 섞어가지고 속을 만들려고 하는데 내가 칼질을 못해서 그런 게 아니고 이렇게 좀 간단하게, 어차피 이 양념 자체도 간단하게 해먹어라 해서 나오는 거니까 굳이 뭐 도마에서 칼질을 하고, 응? 그런 거는 좀 없어야겠다. 이렇게. 이렇게. 오유. 이렇게 딱 해주고 마지막에 이제 긴 것들은 이렇게 숯을 쳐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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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제는 아주 잘 손질된 이제 그 부추 양념이랑 섞어서 오이소박이 속이 될 이제 부추들 여기다가 양념을 일단은 지금 아까 섞어둔 거 이거를, 왜냐면 지금 이거 하고 부추도 좀 아예 좀 양념 묻혀가지고 부추김치 겉절이처럼 할 거여가지고 양념을 지금 다 쓰면 안 되거든요. 하나, 한 두 개 정도 일단 두 스푼 정도 해서 해볼게요. 이거를 너무 빡빡하면 안 돼. 그러면은 부추 풋내가 나. 그러니까 살살 이렇게. 근데 진짜 자취하는 사람들은 괜찮겠다. 쉽고. 근데 밥 먹을 때 일단 김치랑 이런 거 하나 딱 만들어두면은 꽤 오래 먹으니까. 반찬 가게에서 살려면 그것도 돈이거든. 나쁘지 않겠군. 부추 한 단에 대신에 이제 원재료 자체를 좀 재래시장에서 싱싱하고 저렴한 걸로 사야지. 승현아 조용히 해봐. 일단은 부추를 일단은 양념 먼저 해가지고 일단은 오이 손질하기 전에 이렇게 좀 두고 지금
아니, 안 구우지.
오이를 이제 잘라가지고 이제 칼집을 십자로 내서 그 안에다가 속을 채워줄 거예요. 일단은 지금 도마가 지금 여기가 좀 준비가 안 돼 있어가지고 어차피 그리고 솔직히 자취하는 사람들은 도마 잘 안 쓰는 사람들 많다고.
응? 칼질도 잘 안 해. 다 가위로 하지. 이렇게 해가지고 한 이 정도? 이 정도로 해가지고 자르겠습니다. 아유, 그러니까 오이를 딱 만졌을 때 좀 딱딱한 거. 안 그러면은 다 물러가지고. 어우, 뭐야. 이거를 이제 십자로 내주는데, 근데 나 또 약간 의문이 드는 게, 이제 밑에는 다 자르면 안 됩니다. 무조건 1cm 정도 남겨놔야 돼, 이렇게. 의문이 드는 게, 이게 오이를 보통 소금에 절이면은 약간 물기가 빠지고 약간 이제 말랑해지면서 이게 이제 그거를 벌려가지고 안에다 속을 넣을 수가 있는데, 이거는 저기 뭐야, 생오이여가지고 이게 참 속을 넣기가 쉽지는 않겠다. 일단 속을 한번 넣어볼게요. 아, 이거 자를 때 좀 저기 해야겠다. 왜냐면 이게 지금 아삭 거의 그냥 생오이이기 때문에 이걸 잘못 벌리면 쪼개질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1cm보다 조금 더 남겨둬야 될 것 같네, 이거를. 그럼 속을 넣으니까 들어가긴 들어가네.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해보고, 다른 것도 칼집 내가지고 속을 한번 넣어볼게요. 오이 다 짜겠고요. 여기다가 속을 넣어보겠습니다. 오, 굉장히 못 넣죠? 괜찮아요. 버무려서 다 먹을 겁니다. 참 정성이 많이 들어가는 음식이야, 오이소박이는. 이거 새미네 양념으로 안 했다고 하고 엄마한테 이거 주면은 우리 엄마 감동받는 거 아니야? 딸 잘 키웠다고? 이 새미네 양념은 내돈내산은 아니고, 우리 회사 오피스어택이라고 새미네에서 샘표에서 뭐 하는 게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우리 직원들, 전 직원들 이거 다 하나씩 다 받아가지고 그래서 가져와 오게 됐네. 이거 오이소박이도 있고 막 겉절이 이것도 있어서 내일은 알배추 사다가 제 겉절이를 한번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나 겉절이 또 좋아하잖아, 내가. 겉절이 매니아니까. 대충 한다, 대충 해. 그래, 대충 하라고 나온 건데 뭐. 자, 이렇게 해가지고 맛있겠다. 이거 만들면서 하도 흘리니까 남편이 그냥 차라리 이럴 거면 여기에 넣고 해라.
왜? 의도한 게 이거 아니었어? 아니야? <laughs> 네. 서로 의사소통이 안 됐고요. 자, 와, 씨. 일단 냄새가 이미 좀 미친 듯? 속을 좀 더 풍성하게 넣어볼게요. 맛있겠다. 배가 지금 굉장히 지금 공복 기간이 시간이 많이 길어가지고 지금 배가 굉장히 많이 고픈 상태거든요. 이거 해가지고 우리 친정엄마가 해놓은 닭도리탕에다가 당면사리랑 밀떡사리를 넣어가지고 추가해가지고요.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꽃바구니 같죠? 이게 지금 오이 3개 무친 분량이고, 냄새 장난 아닌데? 일단은 이렇게 좀 두고, 아까 이거 부추 이렇게 하고도 이 부추가 한 단에 1,500원이었는데 이렇게 하고도 반단이 또 남았어요. 이거는 요 남은 아까 남겨뒀던 양념을 묻혀가지고 밑에다 깔아가지고 오이소박이 밑에 깔아가지고 부추 김치도 함께 1타 쌍피. 너무 알뜰하지요? 어우, 배추 겉절이도 해놓으면 진짜 맛있겠다. 이 대부터, 부추 대부터 이렇게 양념 발라주고, 여기 위에는 연해가지고 힘을 막 세게 줘도 안 되고 하니까 항상 이 대부터 양념을 발라주고, 위에는 살짝 훑는 느낌, 훑어준다 그런 느낌으로 마치 내 머리에 트리트먼트를 하고 있다 그런 느낌으로 골고루 이렇게 해주면은 되지요. 자, 이제 그 양념을 바른 부추를 김치연구가 선생님처럼 한번 이렇게 돌돌 말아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거는 좀 숙성을 시켜가지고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와, 대박이다 이거. 응? 지금 오이소박이 양념 가지고 오이소박이와 이 김치, 부추김치까지 해결. 와, 이거 익으면은 난리 난다 이거.
자, 이렇게 새미네 오이소박이 양념으로 지금 오이소박이랑 맛있는 오이소박이랑 이 부추김치까지 해결이 됐고, 부추김치는 좀 이제 익혀가지고 먹으면 난리가 날 것 같고, 이 아사기 김치, 아사기 김치래. 오이소박이 김치는 일단 생으로 일단 좀 먹어보고, 그리고 이제 실온에 하루 정도 보관한 것도 먹어보고, 그렇게 해가지고 딱 비교를 해가지고 같이 올릴게요. 아까 만든 오이소박이 위에 이게 만들자마자 먹는 완전 생이고요. 약간 무침 느낌이고, 나머지는 하루간 실온에 숙성해가지고 내일 먹어볼 겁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이를 안 절여도 되게끔 만든 거니까 양념 자체가 조금 짭짤하네.
나도 말해볼게.
조용. 속이 왜 오이나 배추를 절이지 않고 바로 하라는지 양념 자체에 소금이랑 연기 다 들어가 있어서 액젓이랑 바로 먹기에는 좀 짜네. 그래서 익혀 먹어야겠네, 이거는. 근데 맛있어요.
또 이렇게 풋풋한 거 좋아해.
오이소박이 어제 한 거 하루 실온 보관했다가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 어제보단 좀 김치스러운 느낌이 얘가 하루 동안 실온에 보관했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맛이 좀 들어가지고 이거 냉장고에 넣어서 시원하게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하루 보관했다 먹는 게 맞네.